안녕하십니까, 장대봉입니다. 최근에 장대봉 일 대일 문의로 MEXC 거래소에 대해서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MEXC 거래소 이용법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볼 건데요. MEXC 거래소를 고객센터에서는 맥스 또는 맥시라고 불러서요. 이 영상에서는 부르기 쉽게 맥시라고 발음하겠습니다. 코마켓 거래소 순위를 보면 전세계 현물 거래소 순위 이십일 위에 있고요. 파생상품 순위로는 전세계 사 위까지 치고 올라오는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글로벌 거래소입니다. 지난번 MEXC 거래소를 영상에서 다뤘을 때에 비해서 전세계 top 오 위에 위치한 것을 보고 조금 놀랐는데요. MEXC 거래소는 선물거래뿐만 아니라 다른 거래소보다 킥스타터, 런치패드 등 다양한 상품들을 사용자가 쉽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서비스하고 있고요. 또 사용자를 위한 다양한 이벤트들도 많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장대봉 평생 수수료 할인 링크로 가입 시에 현재 국내에서 유일하게 독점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선물거래 수수료 할인으로 기본 영 점 영사고요. 추가로 십 퍼센트 캐시백 포함해서 최종적으로 수수료 최대치 할인받은 영 점 영삼육 퍼센트로 선물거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MEXC 거래소에서 현재까지는 P two P 거래를 서비스 중이므로 P two P 거래가 사용 가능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입출금 방법으로 코인 전송을 다뤘기 때문에 이번엔 피투피로 실제 입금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목록에 암호화폐 구매를 보시면 P two P 거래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환율을 제일 싸게 올려놓은 사람한테 테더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구매 버튼을 클릭하시고 여기에 구매하실 액수만큼 원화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테더 구매 최소 단위는 십만 원입니다. 입력하신 다음 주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계좌이체 시에 아무것도 적지 말라는 경고 메시지고요. 그냥 확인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테더 판매자 계좌번호로 계좌이체하시면 됩니다. 이체를 진행하셨으면 입금 완료를 클릭하시고요. 확인 누르신 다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이런 메시지를 보낸다면 계좌이체 내역을 캡처해서 여기 채팅창에 올리셔도 되고요. 이체하신 본인 은행 계좌번호만 알려주셔도 됩니다. 거래가 완료되고 본인 자산 내역으로 가시면 피투피로 구매한 테더는 피아트 계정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피아트 계정에 있는 테더를 현물 계정으로 먼저 옮겨야 합니다. 여기 이체 누르시고 피아트 계정에서 현물 계정으로 설정을 바꾼 다음 현물로 보낼 테더 수량을 입력하시고 즉시 이체 누르시면 됩니다. 현물 계정으로 들어온 테더를 다시 선물 계정으로 이동시켜줍니다. 위에 있는 이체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현물 계정에서 선물 계정으로 설정하시고 테더 수량 입력 후에 즉시 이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메뉴 목록 파생상품에 있는 선물 거래를 클릭해 주시고요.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필요한 기능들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유아이는 MEXC 거래소 기본 차트라서요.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시려면 기본 유아이보다는 여기에 있는 프로 버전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프로 버전을 사용하시면 차트에 작도를 할 수 있는 여러가지 도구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론 타 거래소 유아이보다 차트 구현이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저는 보통 트레이딩뷰 차트를 많이 참고하는데 타 거래소에 비해 MEXC 거래소 차트가 트레이딩뷰 차트랑 모션적인 부분이 제일 비슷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초기 세팅은 레버리지가 높게 설정이 돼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레버리지로 설정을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제가 생각한 타점이 아니라서 일 배율로 설정하겠습니다. 지정가, 시장가 중에 주문 방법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두 개 차이점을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셔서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주문 방법을 정하셨으면 포지션 진입할 만큼 수량을 정해주시고요. 주문 넣기 전에 롱 숏 둘 다 손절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포지션 진입을 먼저 하고 손절가를 설정하는데요. 언제 설정하느냐는 개인 취향이니까 상황에 맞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설명을 위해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처음 MEXC에서 포지션을 진입하셨다면 차트에서 포지션 진입 라인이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초기 설정 때문이니까 혹시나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여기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포지션이라 쓰여 있는 곳에 체크가 해제되어 있을 겁니다. 포지션을 클릭해서 체크해 주시면 차트에서 진입한 포지션 라인을 볼 수 있고요. 그 위에 현재 주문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지정가로 주문을 넣었을 때 차트 화면에서 지정가 주문 라인을 보이게 할지 말지를 설정하는 건데요. 설정해 놓는 게 좋으니까 체크해 주시고요. 맨 밑에 주문 내역은 체크 안 하셔도 됩니다. 화면을 밑으로 내려보시면 진입한 포지션의 종류, 익절가, 손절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손절가는 여기를 누르시고 설정하시면 되고요. 손절가를 체크하신 다음 손절하실 가격대를 설정하시고 손절 수량을 정하신 다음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손절가 주문 내역은 Stop Limit에서 확인 가능하고요. 손절가 수정, 취소 역시 다 가능합니다. 다시 포지션 페이지로 돌아와서요. 익절가 설정은 여기에 익절할 가격대를 입력하시고 익절하실 수량을 정하신 다음 롱 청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차트에 익절가 라인이 표시되는데요. 앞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보이지 않는 분들은 여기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설정하는 익절가랑 여기서 설정하는 익절가의 차이점은 시장가로 체결할 건지 지정가로 체결할 건지의 차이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설정하는 익절가는 차트에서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바로 포지션을 종료시키고 싶을 땐 여기에 있는 번개 모양을 누르시고 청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버튼도 똑같은 포지션 종료 버튼입니다. 급하게 진입한 수량 전부 종료시킬 때 쓸 수 있는 버튼입니다. 현재는 지정가로 주문을 넣어놨기 때문에 포지션 종료가 안 되는 거고요. 여기 X 버튼을 누르시고 지정가 주문을 취소하거나 현재 주문 목록에서 취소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정가 주문 취소하고 시장가로 포지션 종료하겠습니다. MEXC에서도 시뮬레이션 선물 거래가 생겼는데요. 피씨에서는 메인 홈에서 파생상품 선물 거래로 먼저 들어오셔야 시뮬레이션 메뉴를 볼 수 있고요. 모바일에서는 아직 업데이트 전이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추후에 모바일 업데이트 되면 댓글이나 단톡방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뮬레이션 메뉴를 클릭하신 다음 여기 시뮬레이션 코인 받기를 누르시면 말 그대로 가짜 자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매매에서 실수로 기능들을 잘 몰라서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시뮬레이션으로 선물거래 기능들 충분히 익히고 나서 실매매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모바일로 자주 거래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모바일 기능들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모바일로 신규 가입하셨다면 우선 보안 설정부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어플에서 모든 설정들은 왼쪽 상단 사람 모양을 누르시면 됩니다. 보안 센터에서는 실명인증, 구글 오티피, 휴대폰, 이메일, 지문인식 등등 보안 관련된 것들을 설정할 수 있고요. 설정에서는 언어나 통화 단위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메인 홈에서 오른쪽 하단에 자산을 누르시면 본인의 계정에 있는 모든 자산을 볼 수 있고요. 코인 입출금, 현물 계정에서 선물 계정으로 자산 이동까지 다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현물 계정이고요. 순서대로 피투피 계정, 선물 계정입니다. 메인 화면 하단 쪽에서 현물 거래를 하시려면 거래하기를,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선물을 누르시면 됩니다. 선물 거래에서 기능들을 알아보자면 여기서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고요. 배율을 설정하셨다면 주문 방법도 설정해 줍니다. funding fee 비율은 바로 위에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포지션 진입할 수량을 정하신 다음 원하는 포지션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최근 업데이트로 새로운 기능이 생겼는데요. 여기를 눌러보시면 호가창에서 현재 수익률과 차트를 동시에 보면서 대응할 수 있게끔 좋은 기능이 추가됐는데요. 선물 거래는 차트를 보면서 빠르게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선물거래 어플에서 꼭 필요한 기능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인데요. 현재 찍혀있는 수익률 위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본인의 수익률을 공유할 수 있는 캡처 사진이 나오고요.
여기를 누르시면 실현 손익을 볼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주문 내역을 보시면 자세하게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손절가 설정은 여기 있는 stop limit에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선물거래에서 손절가 설정은 제일 중요하니까요. 꼭 설정하시고요. 손절가 주문 내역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익절가 설정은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에 원하는 익절 가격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여기엔 종료하려는 수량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번개 모양을 누르시면 가격 상관없이 시장가로 바로 종료됩니다. 여기선 익절과 손절을 분할로도 할 수 있고요. 포지션 청산이 아닌 오른쪽 번개 모양을 누르시면 수량 전부를 그 즉시 시장가로 포지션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본인이 생각한 방향이 아니라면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기능이니까요. 두 개 다 꼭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바일에서의 기능들을 캡처본으로 정리했으니까요. 모바일로 선물 거래하시다가 실수해서 손실 나지 않도록 정리해 놓은 기능들을 필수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킥스타터, 간단히 말해서 무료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MEXC 거래소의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킥스타터 역시 MEXC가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진행에 앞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참고로 이 계정은 영상 촬영을 위해서 장대봉 평생 할인 링크로 가입한 부계정이고요. 이 엠엑스 토큰은 장대봉 할인 링크 혜택으로 받은 것입니다. 원화로 치면 육만 원 정도의 가치를 공짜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꼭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코인은 공짜로 받은 엠엑스 토큰으로 킥스타터에 참여해서 또 공짜로 무료 airdrop 받은 코인인데요. 신규 상장 코인들이 워낙 많아서 킥스타터는 정확히 맨날은 아니지만 웬만하면 거의 매일 진행합니다. 제 기억에 남는 airdrop 코인이 딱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호크라는 코인입니다. 공짜로 받아서 신경도 안 쓰고 있던 코인이 상장과 동시에 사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제가 알아챘을 땐 수익률이 삼천육 퍼센트가 찍혀 있어서 바로 매도해버렸고요. 본 계정에서도 소액이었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은 수익 구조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여러분들도 잘 익히셔서 나름 괜찮은 투자 방법 하나 알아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킥스타터를 하기 위해서는 MEXC 거래소 코인인 엠엑스 토큰을 먼저 현물로 매수해야 합니다. 선물 계정에 있는 자산을 현물 계정으로 옮겨주시고요. 현물 계정으로 옮긴 테더로 현물 엠엑스 토큰을 매수하겠습니다. 메뉴바에 있는 거래에서 현물을 클릭하시고요. 코인 검색에다가 엠엑스를 입력해서 이걸 클릭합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서 시장가로 매수하겠습니다. 본인 자산을 보시면 현물로 매수한 엠엑스 토큰을 볼 수 있고요. 이제 메뉴바에 파이낸스 센터에서 킥스타터를 눌러줍니다. 현재는 스트림코인이라는 신규 코인 상장 여부를 투표 진행 중이고요. 투표 참여 방법은 정말 너무 간단합니다. 투표하기 누르시고요.
투표에 쓰실 엠엑스 토큰 수량을 입력하고 체크한 후에 투표하기 클릭하시면 끝입니다. 투표 종료 시간인 대략 여섯 시간 뒤에 본인 자산에 보시면 스트림 코인이 있을 겁니다. 아직은 투표 중이라 해당 코인이 없는 거고요. 엠엑스 토큰이 투표에 쓰였기 때문에 사용 가능 금액이 아닌 동결 금액으로 이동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본인 자산 계정에 투표했던 신규 코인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값어치가 영인 이유는 현재 상장이 통과만 된 상태이고 완전히 상장된 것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고 해당 코인이 상장되면 이렇게 코인의 값어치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값어치가 오천 원 이상이신 분들은 현물 매도 하셔도 되고요. 오천 원 이하인 분들은 엠엑스 토큰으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다시 본인 자산 계정으로 들어가시면요. 소액 자산을 엠엑스 토큰으로 교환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고 나오는 페이지에서 엠엑스 토큰으로 교환하고 싶은 코인들을 체크한 다음 교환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투표 진행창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정리해놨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만 일시정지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모바일에서도 물론 킥스타터를 이용할 수 있고요. 메인 홈 화면에서 여기를 클릭하시면 킥스타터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피씨랑 많이 다르지 않으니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본인 총 자산으로 들어가시면 현물 계정 목록에 airdrop 받은 코인을 엠엑스 토큰으로 교환하는 기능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리스크가 있다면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airdrop도 어차피 소액으로 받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눈덩이도 계속 굴리면 커지듯이 소액이라고 우습게 볼 것이 아니라 이것도 꾸준히 하시다 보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코인 시장에선 꽤 안전한 측에 속하는 투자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